오늘은 필터 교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싱크대 속에 있고 조리수 밸브가 싱크대 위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은 관계로 밖에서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싱크대에서 물을 사용할 때 열면 정수된 물이 나오죠. 자, 그러면 필터 교환을 처음에 할 때는 제품 앞에 밸브가 있습니다. 이 밸브를 잠그시고 조리수 밸브를 열면 물이 나오다가 못 들어가게 막았으니 더 이상 물이 안 나오겠죠. 그러면 안 나오는 상태에서 다시 잠궈 놓으시고 싱크대 속에 있는 이 제품 뚜껑을 여는데 양 옆에 누르는 버튼이 있어요. 양 옆에 있는데 누르고 필터 뚜껑을 열어주시면 제품이 이렇게 필터가 6단계로 있습니다. 그러면 6개월 주기로 교환하는 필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6개월에 하는 필터는 sediment라는 필터와 카본 필터, 포스트 필터가 있습니다. 포스트 필터는 교환 주기가 12개월인데 보통 6개월에도 교환을 합니다. 필터 교환 개수가 3개일 경우가 있고 2년이 넘으면 4개가 될 경우도 있고 2년째는 5개를 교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를 거쳐서 조리수 밸브로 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 필터를 교환하기 위해서 필터를 받으시면 새 필터의 뚜껑을 열어줍니다. 세 개를 전부 다 개봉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필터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필터 분리하는 도구가 필요한데, 이 도구가 없으면 일자 드라이버로도 가능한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클립에서 필터를 빼주시고요. 이 부분, 필터 바로 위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제끼시면 빠집니다. 그리고 밑에도 빼주시고 빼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그 다음에 1차 sediment 필터가 처음에 들어오는 필터인데 밑에를 끼워 주시고 위에도 끼워 주십니다. 끝까지 끼우시면 되고요. 교환을 했으면 이 새 필터는 클립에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동 장치 다음에 있는 카본 필터를 다시 분리해서 빼주시고요. 카본 필터는 라벨이 이게 정상인데 물이 지나가는 방향에 따라 필터의 방향, 화살표에 보시는 것처럼 방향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물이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지나가야 되므로 여기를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밑에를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밸브를 열어주세요. 밸브를 열어주면 <clears throat> 물이 채워지기 시작하고, 새 필터 했을 때는 숯 분진이 나옵니다. 이 숯 분진을 <clears throat> 빼주는 작업을 flushing 작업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까만 숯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를 좀 더 빨리 빼기 위해서 좀 더 두들겨주면 까만 물이 더 많이 나오죠. 이렇게 두들겨주면 좀 더 빨리 뺄 수 있고요. 가볍게 빼는 양은 한 1, 2리터 정도 빼주시면 됩니다. 까만 물이 두들겨도 안 나올 때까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면 밸브를 다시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그 기존 자리에다가 연결을 끼워 해주고 끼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클립에 <clears throat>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파이프 필터인데, 파이프 필터 같은 경우는 교체 주기가 2년인데 2년이 됐을 경우에는 이 카본하고 똑같은 필터를 이 자리에다 끼워줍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품이 2년이 안 됐으니까 파이 필터는 아직 교환 주기가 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membrane 필터라고 규조토로 된 세라믹 membrane, 정밀 여과 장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5단계고 6단계 맨 마지막에 포스트 카본이라고 하는 필터를 빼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필터를 분리해 주시고요. 밑에도 분리를 하고 이쪽으로 한쪽으로 치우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물의 방향 가는 대로 화살 표시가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글씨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물의 방향대로, 글씨하고 관계없이 물이 지나가는 방향대로 화살 표시가 있으면 됩니다.
그 화살표가 밑으로 향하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다시 밸브를 열어요. 그럼 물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잠깐 바가지 같은 걸 대고, 부엌에서 바가지 같은 걸 대고 이렇게 기다리면 공기가 빠지고 콧물이 다시 나오죠. 그러면 다시 한번 빨리 빼기 위해서 두들겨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잘 구분이 안 가요. 보일 수 있게.
어떻게 해요?
아, 물줄기가 처음처럼 위쪽으로.
아, 이렇게요?
네.
아, 튈까봐요. 얘는 퍼스트 카본보다, 아니, 저기, 그냥 카본 필터보다 퍼스트 카본은 좀 더 분진이 적습니다. 자, 이렇게 빼줬고요. 그리고 다시 밸브를 잠궈요. 밸브를 잠그고 기다리면 이제 물이 약해지면서 안 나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다시 피팅을 끼워 주시고요. 필터에 끝까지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필터 클립에다가 장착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밸브를 다시 열고요. 밸브를 여는데 왜 밸브를 안 찍으시나? 밸브를 다시 열고요. 똑바로 안 하면 자릅니다. 자, 그러면 싱크대에 조리스 밸브가 있죠. 그러면 이걸 다시 틀어서 물을 한 2, 3m 다시 빼주시고요. 물이 기포랑 같이 나오죠? 근데 다시 잠갔다가 다시 열어주시고요. 이걸 몇 차례 반복하면, 왜 잠궈주냐면 여기서 잠그면 필터에 수압이 걸려서 수 분진이 미처 못 나온 수 분진은 압력이 걸리면서 문을 열었을 때 다시 나올 수 있고요. 그러면 필터 교환 작업은 이게 다 된 겁니다. 이렇게 잠갔다 열었다 몇 번 몇 차례 해주시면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한 두세 차례만 하면 되나요?
네. 자, 그리고 잠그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됐으면 필터 뚜껑을 닫아 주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앞부 이 구멍을 보시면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밑에. 그러면 이 앞판에도 이 구멍에 걸리는 돌출된 부분이 있는데, 돌출된 부분을 그 홈에다 끼우고 이 위에 돌출된 양 옆을 약간 누르면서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딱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좌우 여기도 다 들어갔죠? 딱 맞았죠? 네. 그러면 이게 필터가 완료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것이 피팅에 대한 원리를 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손톱으로도 얘는 뺄 수 있는데요. 여기 가까이 대주시면 이쪽에 보면 <clears throat> 이 부분이 이렇게 돌출된 부분이 있어요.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제가 빼볼게요. 여러분들은 빼실 필요는 없고요. 원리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빼보겠습니다. 빼면 이 부분에 발이 4개가 있는데 발 4개에는 각각 그 칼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필터가 들어갔을 때 이 칼날이 잡아주는 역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그리고 안으로 보시면 까만 고무 링이 있어요.
잘 보이실라나요?
네.
네, 까만 밸브가 있는 그 고무링이 있는데, 고무링 이렇게 들어가면 고무링이 이제 여기에 꾹 들어가겠죠? 대부분 여기서 보시면 이만큼 들어가고 한번 들어갔죠? 여기서 한번 더 누르면 어떻게 이만큼 더 들어가야 완전히 들어가는 건데, 이 빼는 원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가볍게 집어넣으면 이 부분까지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꼭 끝까지 넣어주면, 끝까지 넣어야 됩니다. 사용하실 때는 <clears throat> 넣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에서 사자가 보이는데, 거꾸로 보이는데 여기서 꾹 누르면 여기까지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빼면 절대 안 빠집니다.
예.
빼는 원리는 이렇게 했을 때는 이 부분, 아까 뺐던 이 부분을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밀어주면 벌어지면서 그 칼날이, 호스를 잡고 있는 칼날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걸 누르면. 그래서 빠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아무리 빼도 빠지지 않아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피팅을 교환할 때, 아니 필터를 교환할 때 이 제품들을 많이 쓰는데, 이 부분은 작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칼날이니까 아주 예리함으로 조심하셔야 되고요. 호스를 자를 때는 앞부분이 이 6mm 호스에 맞고 뒤는 10mm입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거의 10mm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앞에 6mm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작두로 자르면 깔끔하게 잘립니다. 자를 때는 수평을 맞춰야겠죠? 그렇게 해서 맞추면 이렇게 잘립니다. 그리고 끼우고 그러면 절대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얘는 수명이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보통 보면 한 4년, 5년 정도 쓸 수 있는 것 같고, <clears throat> 더 사용할 수도 있고 더 사용을 못할 수도 있으니 이거는 누수가 되면 위험하니까 주기적으로 3년 이내에 한 번씩 바꿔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호스 굵기하고 지금 필터에 이 부속 이름을 피팅이라고 하는데, 이 피팅을 끼울 때 들어가는 이 호스하고 필터의 굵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피팅 하나로 모든 걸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절대 빠지지 않아요. 여기서 빼려면 이렇게도 빼고, 자, 이렇게 빼고 이렇게 여기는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빠지죠. 그리고 절대 그 피팅을 끼울 때 한 이 정도만 끼우면 안 되죠. 끝까지 끼우면 한번 보세요. 자세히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여기까지 들어갔죠. 이게 다 들어갑니다. 이게 끝까지 들어간 거고요. 이 정도 들어가면 덜 들어간 거죠. 이러면 나중에 물이 새거나 누수가 생깁니다. 오늘은 필터 교환에 대한 영상을 제작을 하고 했고요. <clears throat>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힐링워터닷컴의 한희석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